노인이 꺼낸 지팡이는 참으로 보잘것없어 보였습니다. 나무 껍질이 벗겨지고 군데군데 금이 간 누가 봐도 버려진 지팡이 같았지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지팡이에서는 은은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어르신, 이게 무엇입니까? 철수는 약해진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노인은 지팡이를 철수의 손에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지팡이가 아니라네. 이 늙은이가 오랜 세월 간직해온 물건이지. 하지만 이렇게 낡은 지팡이를. 철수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그저 낡은 막대기에 불과해 보였으니까요. 노인은 빙그레 웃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젊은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 아느냐? 가장 귀한 것? 그것은 바로 진심이라네. 금이나 은보다, 구슬이나 비단보다 진심이 더 귀한 법이지. 노인은 철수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너는 어미를 살리겠다는 진심 하나로 이 깊은 산에 들어왔고, 목숨을 걸고 산삼을 구했으며, 죽음 앞에서도 어미를 생각했다. 이런 효심이야말로 하늘이 감동할 만한 것이지. 어르신. 철수의 눈에 다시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래서 이 늙은이가 너를 돕고자 하는 것이다. 이 지팡이를 가지고 가거라. 하지만 이 지팡이로 무엇을? 철수는 여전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노인은 지팡이를 가리키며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잘 들어라. 이 지팡이로 땅을 세 번 두드리면 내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단 세 번, 딱 세 번만 말이다. 세 번. 그렇다. 첫 번째는 이곳에서 빠져나가기 위해, 두 번째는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것을 위해, 세 번째는.
그것은 내가 알아서 쓰거라. 노인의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어딘가 엄숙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명심해라. 이 지팡이는 욕심을 위해서는 절대 쓸 수 없다. 오직 진심 어린 소원에만 응답한다. 만약 탐욕으로 이것을 쓰려 한다면. 노인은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어갔습니다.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니라. 철수는 지팡이를 두 손으로 꼭 잡았습니다. 비록 낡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어르신, 어르신은 대체... 철수가 고개를 들었을 때 노인의 모습이 희미하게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이 산을 지키는 자라네. 그것만 알면 되지 않겠느냐? 노인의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어서 가거라. 네 어미가 기다리신다. 어르신. 철수가 손을 뻗었지만 이미 노인의 모습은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철수는 손에 쥐어진 지팡이를 내려다봤습니다. 이것이 꿈인가, 현실인가. 하지만 손에 쥐어진 지팡이의 감촉은 분명했습니다. 산신령님. 철수는 무릎을 꿇고 사라진 노인을 향해 절을 올렸습니다. 지극한 효심을 알아봐 주시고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었지요. 그리고 철수는 떨리는 손으로 지팡이를 들어 올렸습니다. 이것으로 땅을 세 번 두드리면. 철수는 심호흡을 하고 지팡이로 동굴 바닥을 힘껏 내리쳤습니다. 똑. 첫 번째. 똑. 두 번째. 똑.
세 번째, 그 순간이었습니다. 우르르그릉. 동굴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무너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철수가 서 있는 바닥이 위로 솟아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게 어찌 된... 철수는 놀라 중심을 잡으려 했습니다. 바닥은 점점 더 높이 올라갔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철수를 들어 올리는 것 같았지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철수가 정신을 차렸을 때 그는 동굴 입구, 바로 그가 떨어졌던 그곳에 서 있었습니다. 햇빛이 얼굴에 비치자 철수는 눈부심에 눈을 가렸습니다. 밖으로 나왔다. 철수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분명 저 깊은 동굴 바닥에 있었는데 어느새 밖으로 나와 있다니. 지팡이. 정말 신비한 지팡이로구나. 철수는 손에 든 지팡이를 내려다봤습니다. 여전히 낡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지팡이였지만 이제는 세상 무엇보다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철수는 품 안의 산삼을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산삼도 무사했습니다. 이제 어머니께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어미, 제가 돌아갑니다. 철수는 다친 다리도 잊은 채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아까까지 욱신거리던 다리가 거짓말처럼 아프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노인이 준 약초 덕분인 것 같았지요. 해가 서쪽으로 기울 무렵 철수는 마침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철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며칠 전 산에 들어간 후 소식이 없어 모두들 죽은 줄 알았거든요. 철수야, 살아 돌아왔구나. 이를 어쩐다. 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마을 사람들이 철수를 둘러쌌지만 철수는 대답할 겨를도 없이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어미. 철수는 문을 벌컥 열고 들어갔습니다. 방 안에는 어머니가 여전히 누워 계셨습니다. 하지만 아까보다 더 야위고 창백해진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가느다란 숨을 몰아쉬고 계셨지요. 어미, 제가 왔습니다. 산삼을 구해왔습니다. 철수는 어머니 곁에 무릎을 꿇고 산삼을 꺼내 보였습니다. 철수야, 내가 돌아왔구나. 어머니는 간신히 눈을 뜨고 아들을 바라봤습니다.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걱정 많이 했단다. 내가 산에서 무슨 일이라도 당한 줄 알고. 걱정 마십시오, 어미. 이제 다 괜찮습니다. 제가 이 산삼으로 어미를 낫게 해드리겠습니다. 철수는 서둘러 부엌으로 가서 산삼을 정성껏 달였습니다. 은은한 약초 향기가 집 안 가득 퍼졌지요. 산삼이 다 달여지자 철수는 조심스럽게 어머니께 한 숟가락씩 떠드렸습니다. 어미, 천천히 드십시오. 어머니는 아들의 정성이 담긴 산삼을 한 모금씩 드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산삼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어머니의 병은 너무 깊어서 산삼을 드셔도 기운을 차리시기 어려워 보였지요. 철수는 초조했습니다. 어쩌면 좋단 말인가. 산삼을 구해왔건만. 그때 철수는 문득 지팡이를 떠올렸습니다. 노인은 세 번 사용할 수 있다 했습니다. 한 번은 동굴에서 빠져나오는 데 썼으니 아직 두 번이 남아 있었지요. 철수는 지팡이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어미를 낫게 할 수 있을까? 철수는 떨리는 마음으로 지팡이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담아 기도했습니다. 산신령님, 제발 어미를 살려주십시오. 제 목숨과 바꿔서라도 어미만은 살려주십시오. 철수는 눈물을 흘리며 어머니의 병상 옆 바닥을 지팡이로 세 번 두드렸습니다.
똑, 똑, 똑. 그 순간 신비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지팡이에서 은은한 빛이 퍼져 나오더니 그 빛이 어머니를 감쌌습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빛이었지요. 이게. 철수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빛이 사라지자 어머니의 얼굴에 조금씩 혈색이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가쁘던 숨소리도 점점 안정되어 갔지요. 철수야. 어머니가 또렷한 목소리로 아들을 불렀습니다. 어미, 이게 꿈이냐? 몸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어머니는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며칠간 누워만 계시던 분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기운을 차리신 것입니다. 어미, 정말 나으셨습니까? 철수는 어머니를 부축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래, 신기하게도 아프던 곳이 하나도 안 아프구나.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꼭 잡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철수야, 고맙다. 정말 고맙구나. 아닙니다, 어미. 이것은 모두 산신령님의 은혜입니다. 철수는 손에 든 지팡이를 내려다봤습니다. 이 낡은 지팡이가 어머니를 살렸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소문이 삽시간에 마을에 퍼지고 말았습니다. 가난한 철수가 신비한 지팡이로 어머니를 살렸다는 소문이 말이지요. 그리고 그 소문을 들은 사람 중에는 욕심 많은 정부자도 있었답니다. 과연 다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